예, 이스라엘은 이제 부족을 넘어서 국가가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왕이나 통치 기구가 없는 굉장히 독특한 나라로 한 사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 대신 이제 잘 아시겠지만 이제 각 지파별로 십부장 단위의 이제 소그룹 모임들이 있었죠. 그래서 소그룹에 열 명 단위로 이제 소그룹을 묶어서, 어, 그렇게 같이 이렇게 공동체로 있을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백부장이나 천부장이나 가문의 수장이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작은 일들은 이렇게 가문이 알아서 해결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한 상황들이 올 수가 있죠. 그럴 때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나 이제, 어, 사사를 따로 세우셔서 이스라엘 하나로 모으게 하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나 사사 같은 사람들은 이런 어떠한 왕 같은 그런 통치적 수장은 아니고 단지 위기 상황 때는 리더십을 발휘해서 이스라엘을 이끌긴 하지만 평소에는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공동체 그런 신앙들을, 어, 세우는 데 집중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예배 공동체이기 때문에 어떤 나라를 운영하고 나라가 이렇게 정치를 한다기보다는 그 나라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을까? 이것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예배 공동체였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뭐 이스라엘에 진짜 왕이 없었던 건 아니고 실제로는 왕이 있었어요. 근데 그 왕이 성경은 누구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왕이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신께 통치받는 신정국가가 이스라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존재하시고 전능하시고 또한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나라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런 주권적 통치를 따를 때, 어, 개인도 가장 좋은 삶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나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나갈 때 그 나라가 가장 건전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을 직접 다스리시기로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그 어디가 하나님 나라냐? 설교 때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들이 가서 죽어서 천국 가는 거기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가 있는 영역을 하나님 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안에 하나님의 주권을 따르고 있으면 내가 그러면 내 안에 무엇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나에게 임한 것이죠. 그리고 내가 있는 그 동네 또한 우리 교회 어디든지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따르고 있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렇게 그 하나님의 중, 하나님 중심의 통치 구조 아래에서 이스라엘을 신앙적으로 이끄는 그런 선지자였고 또한 사사 겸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세워진 것부터가 그렇죠. 이스라엘이 총체적 그런 위기에 직면했을 때 그 위기는 또 왜 와, 왜 왔었죠? 표면적으로는 블레셋의 침입으로 인해서 나라가 어려워졌지만 내면적으로 봤을 때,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로 인해서 총체적 위기에 직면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이제 사무엘이 부름받아서 리더로 세워지게 되었고, 이스라엘에서 이제 신앙 부흥운동을 일으켰죠, 소위. 그러면서 이제 정의사회를 구현하고 또한 안식과 평화의 공동체가 되도록 이스라엘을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서 잘 이끌어오고 있는 중에, 그렇게 하나님 중심의 신앙 공동체로 세워가는 중에 이제 나이가 많이 늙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이제 나라를 운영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래서 이제 두 아들, 두 아들을 이제 요엘과 아비야라는 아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이제 사사로 세웠어요. 그래서 자신의 업무를 이제 분담해서 그들에게 이제, 어, 제사장의 임무라든지 아니면은 그 선지자로서의 임무는 본인이 하겠지만 아마 사사의 임무, 그러니까 판결을 하고 또한 사람들을 이렇게 나라를 어느 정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아들들한테 맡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 명의 아들에게 맡겨놨는데 문제는 아들들이 사무엘을 닮지 않은 거예요. 공동체보다 사무엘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의 어떠한 유익, 자기의 삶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 살아왔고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이죠. 그런데 사무엘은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 두 아들은 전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고 그래서 뇌물을 받아서 판결을 굽게 하고 재판을, 그러니까 돈을 좀 뇌물을 주면 재판을 이렇게 해주고 이러는 굉장히 불의한 재판관의 사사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참 이걸 보면서 좀 의문이 들지 않아요? 이 사무엘은 굉장히 사실상 소위 이제 먼지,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날 것 같은 인생을 살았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그런데 어떻게 이런 아들이, 이런 아들이 나왔을까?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사무엘 같은 선지자가 왜 이런 사람들에게 사사를 맡겼을까? 저는 참 그게 의문이더라고요. 이게 결국에는 어, 사무엘이라는 이 사람도 자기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을지 몰라도 이 자식 양육에는 실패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의 그 이전에 있던 통치자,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보아왔으면서도 똑같이 자기도 이렇게 자기의 두 아들을 사사로 세우고 있는 모습, 이런 것들이 너무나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버지는 어쩔 수 없는 건가? 자녀에 대한 마음은 어쩔 수 없는 건가? 참.
좀 그렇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아는 교회 목사님이 정말 정직하고 목회를 정말 많이 하시고 교회를 참 많이 부흥시킨 목사님인데 그 아들도 목사입니다. 근데 그 아들하고 제가 친분이 있는데 그 목사, 아들 목사가 그런 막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지, 그러니까 본인은 그런 마음이 없는데 아버지가 좀 마음 가운데 교회를 좀 이어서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아버지는 그래도 이렇게 별로 상관이 없는데 어머니가 그런 욕심이 좀 강하다. <laughs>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하, 이 부모님들은 자녀에 대한 그 사랑들 때문에 눈이 어두워지지 않나, 그런 부분에서는 참 이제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데, 아무튼 이 사무엘이, 사무엘은 너무 늙었고 또한 사사로 세워진 요엘과 아비야는 사무엘을 대신할 수 있는 어떤 지도력의, 어, 그런 지도자로서 부적합하다는 그런 것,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러니까 백성들 사이에 굉장히 이제 불안한 마음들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사무엘이 죽고 나서도 이 이스라엘이 평화로운 나라로 유지될 수 있을까? 과연 이곳 가운데 이제까지 사무엘이 통치했을 때처럼, 사무엘이 있었을 때처럼 나라가 계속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에 이제 장로, 장로님들이 이제 모임을 가진 것이죠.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장로님들이라는 것은 이제 그 교회랑 사실상 구조가 비슷하죠, 어찌 보면. 근데 그 당시 이스라엘의 공동체는 이런 어떤, 어떤, 어떤 그 뭐죠? 지파 간의 수장들 아니면 수장급에 있는 다른 여러 사람들이 이제 장로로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장로님들이 모여서 이제 모임을 가져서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겠냐. 일종의 우리로 따지면 이제 일, 일종의 당회 같은 게 열린 거죠. 그래서 이제 고민들을 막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이렇게 고민들을 하다가 자신들이 생각하는 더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그래서 이 결의된 사항을 가지고 사무엘에게 논의하러 나온 것이죠. 그래서 어, 의논할 것이 있습니다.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를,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이런 제안을 하는 것이죠. 어찌 보면 그 이 장로님들의 그런 요구가, 그리고 백성들의 요구가 합당해 보이지 않습니까? 이곳에 지금 분명히 리더십의 문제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대체할 수 있는 어떤 탁월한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 낫지 않을까. 현재 만약 현재 지도부가 괜찮았다면 이런 어떤 불만들도 터져나오지 않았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입장에서는 어, 이 사람들의 요구가 괜찮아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육 절에, 육, 육 절에 보면 사무엘은 어때요? 장로님들의 요구를 듣고 나서는 굉장히 기분이 언짢아합니다. 왜 기분이 나빴을까요? 자기의 두 아들을 세워놨는데 아들 자리를 뺏어먹으려고 하니까 기분이 나쁠까요? 아마 사무엘의 그런 어떤 성정상 그러진 않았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들의 요구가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이겠죠. 이들의 본심.
그들이 왜 왕을 요구하는가? 이들은 사실상 어떤 지금의 어떤 어, 통치구조의 단지, 아니 그냥 단지 사사의 어떤 불만이라기보다는 지금 어떤 시스템의 문제를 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엎드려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 삶을 보면 늘 이제 기도하는 삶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저희들은 하나님께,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들과 왜 우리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기도에 뭐 응답을 항상 주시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한다기보다는 그것을 넘어서 일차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기도를 하게 하시죠. 하나님과 교제, 교통을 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이 기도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는 친밀해지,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해지고 싶으셔서 기도를 하게 하시는데, 아무튼 이렇게 어, 기도를 드리는 것 자체가, 근데 이 기도는 사실 많은 시간과 인내를 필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많은 시간을 들여서 기도해야 되고, 또 내가 많이 참아야 되고. 그런데 저희들은 성질이 상당히 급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의 시간을 들이고 참는 걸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만남 자체보다는 그냥 즉각적인 어떤 답이나 해결을 원하죠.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늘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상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하는, 지금 요구하는 이유도 이러한 삶의 태도와 굉장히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뜻을 묻고 또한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은 믿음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의 삶은 참, 참으로 고단한 삶이 아닙니까? 늘 불안한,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불안한 것 같고, 과연 하나님께서 언제 말씀해 주실까? 오랜 세월 기다려야 되는 것 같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정말 답답하리만큼 천천히 고요한 중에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답을 얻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때로는 또한 내가 안전하게 생각했던 어떠한 가치를 포기하라고 하실 때도 있고, 또 내가 생각했던 어떤 방식과 스타일과 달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이렇게 안 하고 즉각적인 어떤 답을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이 인간의 마음 가운데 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믿음으로 순종으로 이렇게 가려고 할 때도 항상 우리들 생각 가운데 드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과연 맞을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맞을까? 이것이 하나님 뜻일까? 계속 의문이 생기고 계속된 어떤 믿음과 인내가 요구된다는 것. 사실상 이게 신앙의 우리들의 고민들이고 모습들 아닙니까? 그래서 칠 장에서도 보면 사실 블레셋 군대가 눈앞까지 쳐들어왔을 때 물론 이들은 사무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있었지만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있지 않겠어요? 아니 군대는 쳐들어왔는데 지금 바로 눈앞에까지 쳐들어왔는데 여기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냥 그냥 기도한대요, 사무엘이. 이렇게 답답한 모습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의 모습이라고요. 그런데 세상은 다르죠. 눈에 보이는 왕이 있어요. 그리고 체계적인 어떤 운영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문제를 해결하고 국정을 운영하기에 그렇게 하는 것보다 오히려 차라리 국가 제도가 답이 빠르고 또한 확실해 보이죠. 국가 제도는 이미 답을 딱 우리들에게 내주고 있어요. 일 년 예산 얼마, 그리고 뭐 경제 어떻게 한다, 복지 어떻게 한다, 딱딱 답이 나와서 그냥 우리들이 더 이상 생각할 필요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고 내 생각이나 어떠한 기대보다 스케일이 커서 항상 믿음을 요구하는 하나님의 방식, 그런 하나님 중심의 리더십보다는 차라리 그냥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있는, 왕이 다 알아서 해주니까, 왕이 그냥 우리들의 싸움도 왕이 싸워주고 왕이 그냥 나라도 운영하니까 더 이상 내가 하나님 뜻 묻지 않아도, 더 이상 오랜 세월 동안 시간 낭비하지 않아도, 고민하지 않아도 그래도 답을 얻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왕을 얻으려는 거 아닙니까? 아마 사람들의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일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기도해서 오랜 세월 동안 기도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겨우 답을 얻는 거, 그거 한 개 얻으려고 내가 이렇게 많은 시간을 들이고, 또 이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불안하고 하나님 뜻이 맞는지 의심스러운데, 왕은 그렇지 않거든요. 너무나 정확하게 항상 답을 주거든요. 지금 이러한 어떠한 자신들이 원하는 통치 구조로 지금 바꿔달라고 지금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이렇게 눈에 보이고 잘 짜여진 틀이 있는 국가를 가지고 있으면, 그런 어떤 왕 제도가 있으면 자신들이 편안할 줄 알았지만, 그러나 백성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어떤 정부나 왕도 자기의 유익을 원하지 백성들의 유익을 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령 왕이나 소수의 통치자가 정말 국민들을 생각하고 백성들을 생각해서 정치를 하고 싶다 할지라도 그 거대한 정치 집단이 그것을 가만히 허용하지 않죠. 어떤 당도 그것이 뭐 지금의 당처럼 새누리당과 또한 민주당과 국민의당 이런 당들도 당 이익이 우선 아닙니까? 사실상 국민의 어떠한 안위나 국민의 유익보다는 당이 우선이죠.
그것이 우리들이 이제까지 보여주는 수천 년간의 역사가 아닙니까? 정말, 네, 정말 탁월한 왕 중에서 정말 국민들을 생각하는 왕들이 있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렇죠. 뭐 세종대왕이라든지 정조대왕 같은 경우 그랬습니다. 근데 당들은 그렇지 않죠. 세, 세종대왕도, 세종대왕이 나오기까지 그 앞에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태종이 그걸, 그, 그것 때문에, 어, 전부 다 그 세종, 세종에 반대할 수 있는 사람들을 다 미리 다 죽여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반대가 없었지 않습니까? 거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글 하나 만드는 데도 엄청난 반대가 있었죠. 정조대왕은 아마도 독살당했을 것이라고 추정하죠. 바른 정치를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이것이 왕의 사회죠. 끊임없이 계속해서 자신들의 유익을 추구할 뿐 국민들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심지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나라라도 파는 것이 정치가들 아니, 아니었습니까? 이완용, 오적, 그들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나라를 팔았습니다. 오히려 정말 사람의 그런 어떠한 백성들의 삶, 국민들의 삶, 그런 것들을 정말 우리들의 유익을 위해서 통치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유일하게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겠다고 하셨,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지금 다른 방식을 원하고 있어요. 좀 더 편한 방식, 넓은 문으로 가는 방식. 그래서 사무엘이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런 그 어, 어떤 왕 제도의 모순점, 문제점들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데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나와 있죠. 그들이 요구하는 것을 들어줘라. 그들은 지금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 나, 그들의 왕인 나를 버렸다. 내가 이집트 노예에서 해방시킨 날부터 지금까지 그들은 늘 이런 식으로 나를 버렸다. 다른 신을 따랐다. 그들 뜻대로 하게 둬라. 다만 왕제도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게 해주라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에게 왕제도에 대해서 계시해 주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부터 십칠 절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왕제도의 문제점이었는데 이런 문제들이 나와 있어요. 정부가 내 아들들을 왕을 위한 군대와 장교를 삼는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아, 군대도 만들어주고 장교, 우리, 아, 내 자녀, 자녀 중에 장교들이 나왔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에 계신 부모님 입장은 그렇습니까? 내 자식이 전방에 끌려가 있을 때 심정은 그렇습니까? 왕의 농장에서 강제 노역을 시키고 전쟁의 무기를 만들고 왕의 쓸 도구들을 만들게 합니다. 딸은 향품, 향수를 만들고 미용사가 되고 종업원이 되고 요리사로 부리고 가장 좋은 땅과 재물은 왕 옆을 지, 지키는 정치다, 정치가들에게 다 나눠줄 거예요.
그리고 세금을 걷어서 자기 신하들의 부를 축적하는 데 도와줄 것입니다. 그리고 내 집에서 일하는 가장 훌륭한 종업원과 짐승들은 왕과 나란 일을 위해서 동원될 것입니다. 이것이 왕제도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착취당하고 과도한 세금, 세금을 내다 보면 결국 아, 내가 왕과 또한 정부의 종이 되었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 늘 우리들에게 참 자유를 주기를 원하시죠. 근데 우리들은 늘 어때요? 늘 우리들은 애써서 노예가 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것은 아담부터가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아담은 사탄의 노예가 되는 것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자유를 주시게도 말씀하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해요? 늘 진리를 거부하고 계속해서 사단의 종으로 살고 싶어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죠. 그래서 백성들은 사무엘이 이렇게 얘기를 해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 사무엘이 하는 말, 이것은 하나님께서 대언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듣기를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아닙니다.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 말고 다른 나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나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인간의, 인간이 세운 왕, 그들의 생각과 방식에 따라서 나라가 운영되고 전쟁도 하는 그 나라. 더 이상 하나님께 안 물어도 되고 왕이 알아서 편하게 우리들을 알아서 인도해 주겠지. 그것을 바라는 것이죠. 사무엘은 결국 이스라엘에게 왕을 허락해줘요. 이제 이스라엘은 왕조가 곧 시작될 것이지만 우리들이 이 성경책을 통해서 우리들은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 왕조가, 왕조가 얼마나 악과 죄가 난무했던 그런 점철된 역사였는지. 이스라엘은 그 피비린내 나는 오백 년의 죄악에 물든 나라들이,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 인간이 세운 왕들에 의해서 나라가 패망하는 것들을 겪으면서, 그리고 인간이 세운 왕들에 의해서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 결국 고난받는 것을 통해서 뼈저리게 그들은 세상의 왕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구약 역사를 보면서 그걸 보지 않습니까? 아, 왕은 하나님밖에 없으시구나. 이 세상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구나.
결국 이스라엘은 그뿐만 아니죠. 메시아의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도 거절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왕을 거절합니다. 예수를 거절합니다. 근데 혹시나 이것이 우리들의 마음 아닙니까? 내 안에 주님, 내 안에 당신이 왕 되시는 것을 거절합니다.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습니다. 주님, 당신의 그런 방식은 너무 구식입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세상 따라하는 것, 사는 것이 훨씬 편합니다. 좁은 문, 좁은 길. 주님, 그것은 제가 생각하는 그런 삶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전 넓은 길이 편합니다. 답을 딱딱 내려주는 게 편합니다. 늘 물어야 되고, 늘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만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되고, 세상의 원수도 갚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 다 즐길 거 즐기는데 난 그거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통치받는 삶. 하나님, 저는 그것을 거부합니다. 혹시 그런 삶이 아니냐는 거죠. 이들도 편한 길, 쉬운 방식을 선호하는 거예요. 그것이 왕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따르지 말라. 대세를 따르지 말라. 그러나 늘 사람들은 대세를 따르기 좋아해요. 이스라엘 백성도 대세, 그들에게는 왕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왕들이 알아서 나라를 운영해 준다는 거예요. 난 더 이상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그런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고 왕이 다스리는 그 나라. 주님, 저, 저희들은 그것을 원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 로마서 십이 장에서 말하는 것이 그것이죠. 이 세대를 본받는 모습. 우리들 안에 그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무시하고 세계, 세상의 그런 풍조와 대세를 따르는 삶은 결국 안식이 없는 삶입니다. 평안이 없는 삶이에요. 우리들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따를 때만 내 안에 진정한 안식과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왕이 아무리 지혜 있고 뛰어난들 하나님을 능가하겠습니까? 아무리 내가 내 생각이 좋고 또한 합리적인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 한들 하나님을 넘어서겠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가정, 하나님이 다스리는 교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내 삶이 될 때 우리들의 삶이 그때야 비로소 내 안에 진정한 안식이 찾아오는 것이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계획하신 놀라운, 정말 크고도 놀라운 광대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따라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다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어, 이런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따르는 것, 아버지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가장 좋은 방식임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아버지, 대세를 따르고 세상의 어떠한 풍조를 따르는 삶이 아니라 아버지 당신을 온전히 따를 수 있는 삶, 아니 당신이 왕 되신 당신을 내 중심에 모셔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광대한 삶을 살게 하시고 진정한 안식과 평안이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